나 버스 정류장이야. 내가 뭘로 보여? 나 버스 정류장이야. 진짜야. 잘 봐봐. 통에 정차하는 버스 번호도 있어. 알아. 명색이 버스 정류장이라 하면 이 정도는 돼야 하는 거. 여름이면 시원하게 에어컨이 작동되고 겨울이면 열선이 있어서 앉는 의자가 따뜻한 거. 비가 오면 비도 막아주고 날씨가 추우면 가림막도 있어서 추위도 막아주고. 근데 왜 이 모양이냐고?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. 딱 봐도 내가 사연 있어 보이잖아. 유산슬을 만든 박토벤이 날 봤으면 합정역 오 번 출구보다 명일역 일 번 출구 버스 정류장을 먼저 만들었을 거야. 안 그래? 그랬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날 보러 모였을 거고 버스킹도 내 앞에서 했을 거야. 그리고 난 특이한 버스 정류장 순례 목록 일 위에 있었을 거라고. 그러면 셀럽들도 날 보러 막 오고 나랑 인증샷을 찍으려고 줄을 서서 기다리고 그랬을 거야. 어쩌면 펭수도 올지 모르지. 생각만 해도 너무 즐겁다. <laughs> 근데 이 모습 진짜냐고? 레알 백 퍼센트 진짜야. 와봐. 난 항상 이 모습으로 있을 거야. 나 명일역 일 번 출구 버스 정류장이야.